그럼 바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련. 일진 시련. 이거 좀 보기가 힘들겠네. 여긴 어디지? 도무지 분간이 안 가는 곳. 으잉? 이것들을 없애는 게 시련인가? 최종적으로 나를 쓰러뜨려야 하네. 어째 스승님이 나는 목매이나 목매가 아닌 자 자비는 없을 것이네. 별 회개한 일이 다 있군. 생조건 목매를 쓰러뜨려라. 맵이 좀 희한하게 생겼네. 근데 맵이 이렇게 생긴 게 맞다네요. 이게 지금 승리 조건 목매를 퇴각시킨다. 아, 이게 잘 안 나네. 잠시만요. 좀 더 올려야겠네요. 음, 보이는 게 다, 보이는 거랑 조금 다르구나. 이걸 수정을 좀 해야겠다. 어, 이거 뭐야? 전장지도를 좀 이따, 좀 이따가 수정을 좀 할게요. 이거 보이는 거랑 좀 다르네. 음, 그럼 구십구 턴 넘긴다. 간홍이고 적은 목매입니다. 목매 여기 맨 끝에 있네요. 멋있다. 선인. 그다음에 간홍건 천명이 모한시 처음에 줬던 거 그대로 있네. 자는 자백. 목매 거사라고 불리며 조조가 동관에서 마초와, 마초의 군대와 고전, 교전하던 중 조조에게 계절에 맞도록 토성에 물을 부어 얼리면 굳은 성이 될 것이라며 일러주고 그곳을 떠났다. 아, 신선이고, 와, 백백백백백. 모든 책략을 쓸 수 있는 문관부대. 속세를 떠난 존재이므로 전쟁에 참가하는 이는 거의 없다. 진짜 책략 다, 다 쓸 수 있네. 와, 뭐 주작, 현무, 청룡 다 되네요. 그래서 이게 약간 레벨업을 간혹만 너무 나가는 그런 맵이라고 하니까 좀 레벨업을 여기서 좀 하겠습니다. 먼저 당연히 정진부터 쓰고 넘기기 전에 나무 인형을 좀 봐야겠다. 나무 인형. 책략이 약한 것, 약하다고 책략으로 잡아야 될 수도 있겠네. 근데 책략을 못 쓰게 하네요. 이거 철인의 겁니다. 목매가 힐도 주네. 잘못한 것 같은데? 이거 일 턴 다시 불러올게요. 이거 이렇게 해서 못 잡겠다. 패기부터 써야겠네요. 패기. 이, 이득 좀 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 그죠? 패기부터 걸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잡았고, 풀렸을 때 빠르게 정진. 지금이다. 정진. 이런 경험치도 엄청 없겠죠. 이게 철인의 겁이다. 그 다음에 그 카페에 보시면 뭐죠? 이거 환기병님이 적들 나오는 좌표를 좀 적어놓은 게 있어요. 몹 스폰 지점을 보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십육이죠. 일 다시 이십육. 아, 이게 일이구나. 아래구나. 뭐 일 다시 칠, 일 다시 오 이런 데 있다니까 이쪽까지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일이네. 아마도 그냥 이동하면 안 되나? 그냥 이동하다 보면 나오겠지? 모르겠다. 이동하다 보면 나오겠죠? 네, 나오네. 이거 철인의 겁니다. 목매 엠피 찾으진 않지? 됐다. 저것만 견디면 되겠네요. 풀렸을 때 빠르게 필살. 그 다음에 정진. 정진이랑 필살 쓸기를 좀 주자. 아, 움직여? 내가 때려? 어, 왜 이렇게 빨리 풀리냐? 엠피 쓰기 전에 첫 번 한번 쓸게요. 정진도 너무 빨리 풀린다. 안 받았을 때 빨리 잡아. 그 다음에 또 계속 이동하면 스폰이라고 하니까 계속 나오겠지? 정진 말고 패기 써야겠죠? 이거 처리된 겁니다. 처리된 겁니다. 때리면서 빠질게요. 이제 나 쫓아올려나? 계속 이렇게 불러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느리니? 어, 이건 다른 거다. 흑인형이다. 폴란드거나? 형태 이상 공격? 어, 형태 이상 공격은 좀 위험하겠는데? 뭐야, 목매 선생님도 신기한 걸 쓰는구만. 잡아주고. 어? 아니. 우선 정신 쓰고요. 어렵진 않은 것 같은데?
노가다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반격제 반격이 없어서 그냥 때리고. 이거 처리는 겁니다. 처리는 겁니다. 불러낼게요. 하나씩. 얘도 쫓아오라고 해. 야, 너 쫓아와. 노가다는 방법이랑 빨리 끝내는 법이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빨리, 난 빨리 끝내도 될 것 같은데? 뭔가 책략을 배웠다. 아, 구원군 배웠다. 구원군. 왜 올라갈까요? 회기? 어, 혼란 안 풀리면 좀 위험하겠는데? 풀렸다, 혼란. 이것이 처리는 겁니다. 아예 금책. 귀찮아, 아주 그냥. 어, 몸매 왜 그거 안 쓰지? 명상 왜 안 쓸까요? 삼십 턴인데 여기서 더 할 필요가 있나? 빠르게 끝낼게요. 어, 근데 여기 위험한, 위험한, 위험한 것 같구만. 물이구만. 평지. 나만 대야. 여기도 대야야. 아, 이럴 수가. 나도 평지로 간다. 이거 확실히 정리하고 가야겠다. 이거 처리는 겁니다. 잡기 전에 여기서 한번 필살 써야겠어. 어, 허버 걸렸다. 허버 걸리면 가서 어디야 여기? 위야? 살린 괜찮거든요? 아, 아, 안 떴었네. 역팩이 쓰는 게 없네. 역팩이 쓰는 게 없으면 협보를 써서 엠피를 아예 빼버리고요. 오미?
육설. 와, 그래도 칠십이야? 와, 이거 나중에 잡으려고 했으면 못 잡았을 수도 있겠는데. 커버 한번 더 걸어. 풀리, 풀릴까 무섭다. 어, 묶였다. 회기. 어, 스승님 아픕니다. 대버그. 어, 다시 그거 됐다. 너무 아픕니다, 스승님. 스승님한테 허보. 저장 해야겠는데? 잘못하다가 가겠는데? 유혹은 들어가나? 아, 유혹을 하자. 힐 쓸 시간이 없다. 아, 오파 안 돼. 형지? 열풍. 열풍. 선생님, 이제 힘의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힘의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잡을게요. 이렇게 욕심 없고 빨리 잡았으니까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훌륭하다. 열매뿌리 하나. 용맹전설 여기도 주네. 십오 점. 짧게 끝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오랜만에 짧게 끝났네. 어, 뭐야. 안녕하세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닌 옹의 시험입니다. 나도 간옹, 얘도 옹이네. 같은 이름이네. 한 문제를 맞추실 때마다 유용한 물품을 얻을 수 있어요. 이번에 전부 맞추시면 꽤 괜찮은 도움이 있을 거예요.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요. 준비 다 되셨나요? 그럼 시작, 시작할게요. 경주에서 진도가 합류시키는 장수가 아닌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곽해랑 누구였죠? 아, 학소. 곽해 학소였으니까 경무, 경무가 아니죠? 맞았어요. 경무는 간옹이 복양에서 돌아올 때 관순과 함께 합류했죠. 신비의 물이에요. 신비의 물. 어? 빨리 했다. 널리 알려진 조웅의 명대사를 말해보세요. 좌절감이 사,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 참 열받는군. 이거는 하호동 같아요. 젠장 마음대로 안 되는군. 이건 하연이었나? 아무튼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 좌절감. 정답. 너무 쉽죠? 열매 뿌리를 받으세요.
다음 문제로 갈게요. 간옹의 아들의 이름을. 어? 간옹 아들 이름 모르는데? <laughs> 간장, 막장, 초장인데 간씨니까 간장이겠지? 어찌 근데 간장이야? 이보다 쉬울 순 없죠? 잘 받으세요. <laughs> 아니 재밌었네. 다음 문제로 갈게요. 어, 좀 긴장했어요. 요동을 정벌할 때 나왔던 적 장수가 아닌 사람은? 원담 이런 일들 많았죠? 공손공, 공손강은 봤어. 공손범을 못 봤던 것 같아요. 어. 공손공, 공손강 봤고 공손범을 못 본 것 같으니까 범. 삼십 조? 신비의 소리예요. 어, 다 맞추고 있네. 마지막 문제예요. 제 평정은 뭘까요? 어, 물개, 물개, 물개. 물개, 물개. 이거 한번 봤었죠? 우클릭해서. 물개. 이하 맞았어요. 복숭아 받으세요. 모든 문제를 마치셨군요. 이번엔 경의 열매를 후하게 드려요. 하나? 어, 몇 개 주는지 모르겠다. 계속 얻는 것 같은데요? 문제가 너무 쉬웠죠? 수고하셨어요. 그럼 언젠가 또 찾아뵐게요. 또 여기군. 왠지 오실 것 같았습니다. 잘 싸우더군. 아까 거기서 노가, 레벨 노가다 하실 분 레벨 노가다 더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잘 싸우더군. 이 노인네를 상대로 그렇게 무자비하게 공격하다니. 본인이 아니라면서. 옹? 지금 목매지만 목매가 아닌 자요? 목매지만 목매가 아닌 자가, 자가 실은 목매인이라. 음, 절 속이었던, 속였다는 거군요. 제잘 태어나게 잘도 때리더이다. 진짜 아팠어요. 와, 못 이길 뻔. 나에게 한두 번 맞아보냐? 아무튼 내가 직접 시련을 맡은 것은, 맡은 것을 다행스럽게 여겨야 하네. 이제 시련을 통과한 겁니까? 어째서 저는 여기 있는 겁니까? 그렇지, 자네는 훌륭히 시련을 통과했지. 버릇없는 주둥이를 가진 예영보다 나아. 아, 예영도 스승님을 알더군요. 그분 어떤 사이인 겁니까? 그걸 구태여 알 필요가 있겠는가? 자네가 여길 나가기 전에 내가 조언 하나 알려줄 것이니 그거나 새겨듣게. 말씀하시지요. 자네가 지금 시련을 이겨냈다지만 이게 마지막은 아니네. 자네가 큰 공을 이룰수록 언젠가 더 큰 시련이 자네를 찾아오겠지, 찾겠지. 이것은 반드시 이런 식의 시련이 아니라 현세에서 보다 끔찍한 것으로 다가온 것일 수도 있음을 명심하게. 하면 공을 세우길 꺼려하는, 꺼려하라는 말씀입니까? 아니면 다시 찾아올 시련에 대비하라는 말씀입니까? 이건 좀 나한테도 하는 말 같은데, 그 뭐죠? 어차피 유명해진다기보다는 여기서 말하는 공, 그래. 공을 세우면 그런 게 따라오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화라는 게 또 공을 세우면 복이 오면 화가 오잖아요. 복이 오면 화도 오고, 화를 내가 어떻게 잘 피하거나 아니면 잘 다스리거나 아니면 피하, 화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피하거나 다스리거나 아니면 한 가지 더, 음, 잘 인내하거나 세 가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그렇다고 공을 안 세울 순 없죠. 음, 철학적인 내용 같기도 하고 전 철학을 잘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좋은 말이네. 그러면 공을 세우기 꺼려하는 말씀입니까? 아니면 다시 찾아올 시련을 대비하라는 말씀입니까? 나, 내 선택이겠지. 역시 자네가 알아서 할 일이 아니겠나. 일 년에 한 번쯤은 철공상으로 가 철공상을 찾게. 자신의 도를 가다듬기엔 좋겠지. 알겠습니다. 모든 것에 그에 반하는 것이 있는 법. 그쵸? 아까 말했던 건 복이 있으면 화가 있고 화가 있으면 또 복이 있는 법. 궁극에 달하지 않는 이상한 말이지. 그래, 궁극에 달하면 돼. 어려운 말이군요. 아무튼 이제 돌아가게. 자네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흘렀지. 정세는 또 달라져 있을 거야. 예. 혹시 졌니? 감붕? 오. 하여튼나 조조와 감붕의 싸움은 감붕이 서주에서 조조의 공세를 견디고 진류로 역공하여 유리한 싸움을 하는 듯 했으나 곽가의 비책으로 감붕군은 장패가 배반, 아, 장패 여기서 배반했구나. 또 똑같이 배반하여 문학을 살해하니 감붕은 소, 서주로 돌아간다. 문학이 누구였죠? 감붕 책사였나? 감붕에게 있어 문학의 죽음은 실로 큰 손실이었다. 감붕은 자신의 배반한 장패를 죽이는데 성공하지만 조조에게는 아무런 상처도 아니었다. 그쵸? 배반한 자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이어진 싸움에서는 감붕이 연달아 패하게 되고 결국 서주는 조조의 손에 떨어졌다. 어, 전선이 길어졌네. 전에는 조조에게 항복하고 감붕과 이계는 자취를 감추었다. 오랜 시간이 지나 오랜 시간 자신을 방해한 감붕에게 원한이 생긴 조조는 그들을 놓치자 매우 분노하여 서주에 남아있던 감붕의 하인들을 모조리 살해했다. 서주 대학살 결국 하는구만. 제삼 장. 삼 장이다. 대격전. 관도의 간옹. 이러한 소식은 막 병상에 모르, 몸을 일으킨 간옹에게도 전해졌다. 감붕이 아우가 행방불명이라고. 예, 감붕은 황제에 반한 역적으로서 전국에 수배령이 떨어졌습니다. 그 황제도 참 써먹기 좋구먼. 알았다. 돌아가서 직무를 보라. 예. 잠깐 쓰러졌다고 생각했는데 그새 수개월이 시, 수개월이라는 시간을 놓쳐버렸고. 간영이 아우라면 분명히 살아있을 겁니다. 그랬으면 좋겠지만. 간영이 쓰러져 있는 동안 저희가 많은 일을 하지 못했지만 하북은 거의 안정이 되었습니다. 물자 병마가 넉넉하니 이제라도 조조와 정면으로 겨루어보는 게 어떻습니까? 북해 수배, 수배는 누가 맡고 있습니까? 박해 장군이 맡고 있습니다. 박해라면 크게 걱정 안 해도 되겠지. 현덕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몇 주 전 조공에 다녀온 사자의 말을 들어보면 아직 손권과의 싸움이 완전히 끝나지 않은 모양입니다. 우리가 전에 비해 강성해졌다지만 조조와의 싸움은 신중해야 합니다. 끌어들일 만한 전력이 없을까? 차량 마등은 어떻습니까?
과연 그들이 과연 나서줄지 모르겠소. 한번 말을 해봐야겠죠. 마등도 조조가 천하의 역적임을 알고 있을 테니 단박에 거절하지 못할 겁니다. 음, 알았소. 그리 말한다는 건 직접 가겠다는 걸로 들리오. 맡겨만 주시면 마등을 잘 설득해보겠습니다. 다 가겠소. 마등 공간. 거절하겠소. 어, 마등이? 예, 아니. 지금 황제 폐하를 모시고 있는 건 조조이니 대의가 그에게 있다고 할 수 있소. 아직 조조가 모반을 마, 모반할 마음이 뚜렷이 드러나지 않았으니 함부로 그를 칠 수도 없는 노릇이오. 마초가 한마디 해야지. 그것은 조조가 교활하여 자신의 속내를 함부로 드러내기 꺼려하는 것뿐입니다. 그가 드러내어 반역하고자 할 때는 분명 누구도 그를 막을 수 없을 때일 겁니다. 그 전에 조조를 막아야 합니다. 그대의 말은 잘 알겠소. 하지만 나의 뜻은 변함이 없소이다. 역시 충의지사구만. 지금 함부로 허도를, 허도를 향해 칼을 들이댔다간 내가 천하의 역적이 될 뿐이오. 그런, 이만 가시오. 예. 완고하군. 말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남자가 아니다. 사람이 완고할 때도 필요한 것 같아. 음. 완고함이 중요한 것 같기도 해요. 저 원한이란 자의 말을, 말도 틀리지 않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조조를 그냥 두실 생각입니까? 조조는 하북을 얻는데 실패했고 간신히 서주를 되찾았을 뿐이니 지금은 상태가 성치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중원을 진출하여 조조에게서 황제 폐하를 구할 절호의 기회가, 기회가 아닙니까? 우리는 그 전에 할 일이 있다. 그걸 끝낸 뒤에야 조조를 노려볼 수 있을 것이다. 설, 설마 장로? 한수, 아, 한수, 한수랑 아직 그게 아닌가 보네. 형제 아니었나 보네. 한수 말이군요. 요즘 그와 불화가 심화되고 있으니 함부로 서량을 비울 수 없는 노릇이다. 언젠가 결판을 보아야겠지. 음, 업, 간홍 공관. 옹? 알겠소. 큰 소리 쳐놓고 성과를 거두지 못해 죄송합니다. 모든 뜻대로 된다면 그건 인간이 아니지. 아니지 않겠어? 수고하셨소. 피곤할 테니 쉬시오. 예. 아, 여기를 안 들어가고 아예 쉬러 가네. 마등이 은하지 않은 건 아쉽지만 이대로 조조를 둘 수 없지 않겠습니까? 맞소. 우리 힘만으로 조조를 쳐야겠군. 정원은 쩔구나. 한 달간의 최종적인 준비를 마친 후 조조를 치겠소. 관도항. 어? 간장이다. 아들인가봐. 이제 조금만 더 하면 업이군. 어머니 임신시켜놓고 무책임하게 홀, 아. <laughs> 이럴 수가. 어머니 임신시켜놓고 무책임하게 호련히 사랑했던 망할 놈의 아비가 있는 곳이 이 강남에만 있다. 간농, 너의 목을 베어 어머님의 묘에 바치겠다. 어, 뭐 복수하러 오는 거구나? 거꾸로 나오나? 간농은 하북의 병력을 이끌고 남아. 조조가 이에 대응하여 군사를 일으키니 관도는 다시 전운에 휩싸이게 되었다. 관도대전 다시 하네요.
관도대전이 될 수가 있겠네. 간, 아, 간조대전이라고 하면 되겠다. 조조는 관도로 요격을 나왔습니다. 그는 오랜, 오래 싸울 형편이 되지 못하니 단숨에 승부를 공, 걸 공산이 있습니다. 설마 조조와도 관도의 겨룰 날이 올 줄 몰랐어. 이번 관도전은 조조가 아닌 우리의 승리로 기록될 것입니다. 저는 항상 자신이 있습니다. 상대가 조조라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싸움은 장기전으로 끌고 가면서 적이 지쳐야 아군이 유리해질 겁니다. 그거랑 정반대죠. 지금 원소가 밀고 나갔던 전략이랑 정반대로 참모들의 말을 잘 듣고 있어. 적이 지쳐야 아군이 유리할 겁니다. 체력 안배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준비하시오. 승리를 쟁취해봅시다. 좋아, 속전속결로 끝낼 필요가 없어. 아무튼 이렇게 두고 어, 옹이다. 열매뿌리는 많이 모으셨나요? 열매뿌리 다섯 개를 원하는 열매 하나로 바꿔드려요. 다음에 부탁해. 열매뿌리 몇 개나 있나 봐야겠다. 열매뿌리 삼십사 개. 좋아요. 아, 구입부터 가능한지 봐야죠. 우선 저장을 하고. 시련을 좀 빨리 끝내는 감이 있어. 아, 구입 이제 가능하네. 장비를 좀 바꿔줄게요, 다시. 전투복 사 렙. 광도, 관도전을 미리 좀 전장을 봐야겠다. 오, 이거는 좀 맵이 조금 우선은 전투복 바꿔주고 팔갑 아까 삼 렙짜리 판다고 했죠? 네, 팔고요. 구리투석기 애매해. 이거 팔아. 장창 팔고 원 빼주고 그리고 원, 옷, 장창 철갑옷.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안 뺐나 보네. 삼십육 개 여기 주고 육도 삼락은 곽해 줄게요. 아, 곽해 못 나오네? 아, 곽해가 저기 위에 지키고 있어서 못 가져가나 보다. 육도 삼락을 그러면 동무 주는 것도 괜찮겠는데?
청량선은 학소 주소 이렇게 줄게요. 그냥 뺄 게 없죠? 음, 된 것 같습니다. 전투복 사 렙. 이건 못 팔겠다. 그리고 무리역 열매 여섯 개, 지력 열매 네 개, 총소리 일곱 개, 민첩 두 개, 격토마 줘야겠죠? 저장하고요. 다시 이제 열매를 좀 쓸 때가 왔습니다. 무력 열매 여덟 개, 행운이 네 개라서 곽해를 못 주겠네. 그리고 곽해 지금 안 나오니까 패스. 지력 열매 세 개 아직이다. 통솔 일곱 개. 미 여전히 무력 열매 안 줄게요. A가, A가 맞는 것 같아요. 민첩 열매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네. 통솔 열매를 많이 캐가지고. 뭐야, 진도도 지력 열매 필요하네. 경무가, 아, 무력 열매 안 줘도 돼. 어, 이렇게 아직 안 주고 열매 아껴둘게요. 아직 안 줘도 되겠다. 저장하고 구입도 해줘야겠죠? 밖에 안 나오더라고 밖에 사줄게요. 갑자기 뭐 전투 나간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 뭐야, 그거 없이. 보검. 아이템 하나 사줄 때마다 만 이천 원씩 빠지네. 두 배 넘, 팔 때 두 배 넘게 받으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당하고 이야기 좀 들어볼까요? 조조군 아군보다 정비가 짧았으니 지구력이 부족할 것입니다. 조조의 용병은 신속하고 정확하다 들었습니다. 긴장되는군요. 얼마나 더 죽어야 난세가 종식될 것 같냐. 난 이미 헤아리는 것을 포기했다. 어려운 싸움이지만 재밌겠군요. 조조의 부하들에겐 굉장히 수두락한 말입니다. 말로만 듣던 조조와의 싸움이라. 조조의 부하 중 예전에 죽은 전위가 저와 같은 무도가였다 들었습니다. 한 수 배우고 싶었는데 아쉽군요. 아, 전위 없어 다행이다. 여기까지 저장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